아유.
이거 봐, 이렇게 된다니까.
아니 못 쳤.
아니, 올라가긴 올라갔다.
휘두르지를 않았어.
사 번 플레이어
그나마 이게 뜨는 거라니까.
하늘로 올라가긴 올라갔다.
형처럼 치면은 빨. 다시 한 번만. 예. 그냥 그대로.
비교 다쳐.
아니 형 이거 이, 이, 잠깐만 이거 이거라 그랬잖아. 이거 이걸 자꾸 이렇게 할 필요도 없지. 이렇게 하고 그냥 이거에서 그냥 그냥 치는 건데 자꾸 그냥 이거라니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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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냥 이거 이거 아니 이거 그냥 이거에서 그냥 치는 그냥 그냥 아니 자꾸 세우잖아 형이. 여기서 여기서 이걸 또 세우니까 이게 또 내려. 이, 이 상태에서 그냥 그냥 이거라니까 이거 그냥 그냥 다시 한번 그냥 세우지 말고 그냥 그거라니까.
알았어, 알았어.
그거 그냥 그래 그거라니까. 눕혀서 그거라니까. 그냥 그렇게 하고 세게 치면 돼. 그냥 세게 그냥 아무리 세게 쳐도 됐잖아요 그냥. 아 대가리 쳐서 대가리 맞았어. 다시 한번.
사 번 플레이어 수행하세요.
아니 그렇게 안 하면 절대 못 넘어가 이거는. 아니 그냥 아니 또 올라가잖아. 제, 제가 뭐 쳐도 예, 그냥 그냥 옆으로 이 상태로만 세게 치면 돼요.
아, 네 생각 비우고 그냥 윤프로 윤프로 얘기대로만 한번 쳐봐. 네 생각 버리고.
뒤로 올리면 안, 그냥 하지만 그냥 그렇지.
그래.
그냥 그냥 올라가는
아,
그래, 그거 맞네.
거니까 그게 정확한 거라 했는데 그걸 되게 어렵게 자꾸 새로 이걸 세우니까 다시
맞아, 맞아. 아, 더블 파지?
플레이어 수행하세요.
힘든 거지.
어, 더블 파 아니야?
아니 내 거야, 내 거야.